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라스베이거스의 한 재활치료센터에서 한인 노부부가 총격 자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라스베이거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사우스 메릴랜드 파크웨이에 있는 한 재활치료센터에서 총격 신고가 접수됐으며 이후 경찰이 숨진 83세의 도나 김 씨와 79세 존 김 씨를 발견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들은 각각 머리에 한 발씩의 총상을 입었는데 경찰은 남편 존 김 씨가 아내를 쏜 뒤 자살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제31회 리우 하계올림픽을 앞두고 한국 정부가 한인들을 대상으로 여행 안전 홍보에 나섰습니다. LA 총영사관 측은 이번 올림픽 기간 상당수의 남가주 지역 한인들이 브라질을 방문할 것으로 보고 보건복지부와 질병관리본부가 발간한 여행 안전수칙과 감염병 예방수칙을 배포했습니다. 한국재외동포재단이 재외동포를 주제로 한 UCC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전 주제 예시는 통일과 재외동포, 자랑스러운 코리안, 재외동포 현지 생활 모습 등이며 다큐멘터리와 영화, 캠페인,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형식의 작품을 접수받습니다. 신청 접수 마감은 31일까지이며 심사 후 입상작들은 10월 중 최우수상과 우수상, 장려상으로 나누어 시상할 예정입니다. LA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 힐다 솔리스 위원장이 한국 정부와 한인사회가 준비 중인 올해 8.15 광복절 기념 행사 개최와 관련해 축하 서한을 보내왔습니다. 솔리스 위원장은 총영사 앞으로 보낸 서한을 통해 140여 개 문화를 아우르는 LA 카운티와 한인사회, 한국과의 관계를 중시하고 있다고 밝히고 평화적인 한미 우호관계 유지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올해 광복 71주년을 기념해 LA 한인회는 시의회 선포식과 현기식 등 다양한 관련 기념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